들어오네요.
자, 저 배 타시면 돼요.
<laughs> 아유, 피디님, 이 몸은 저기 배멀미가 심해가지고요. 자, 해 리포터 피디님 가시죠. 피디는 씩씩하게 잘 가라,
걸어갑니다. 헛둘 헛둘.
잘 가라.
막 즐거워 보이지 않아요?
새우 많이 잡아가지고 오너라.
아, 이러면 안 가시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운반선에서 젓새우를 내리느라고 분주한데요.
<laughs>
젓새우가 많이 잡히나
아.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봐요.
예.
와.
잡아가지고 많이 잡으셨네.
아니, 못 잡았어요. 지금은 없고 다음 물에 많아요.
아, 그럼 또 나가세요?
지금 나가 바로 나가야 돼요.
아, 바로 나가요?
네. 아우.
아, 저도 같이 나가도 돼요?
같이 나가셔야 잡아야죠.
아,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네. 이 배는 어장을 돌며 잡은 젓새우를 옮겨 싣는 운반선인데요. 부두에 젓새우를 내려놓자마자 다시 배를 돌려서 바다로 나갑니다.
택배 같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요즘 어때요? 젓새우?
요즘은 새우가 너무 천하갖고 가격이 안 나가네요.
아, 너무 많아서?
네, 너무 많이 나가요.
어,
근데 올해 봄에가 내가 진짜 배를 오십삼 년 하였는데 처음이에요, 처음. 이렇게 많이 나기를.
어, 이렇게 많이, 오,
이게 가을에, 가을에 많이 나는 젓인데
응,
올 삼월 달부터 계속 난 거예요, 지금.
오. 그러면은 소비자한테는 엄청 좋은 거네요?
엄청 좋죠.
응.
진짜 한 삼십 년 가격보다 더 싸니.
오.
엄청 싼 거죠.
자, 갑판에서는 아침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아, 요즘 밴댕이도 제철이에요? 네.
요즘에 밴댕이가 알이 들었어요.
응. 맛있어요?
계절에 지금 한참 먹을 때.
한참 먹을 때? 오.
임금님도 못 먹는 이게.
와.
갓 잡아 올린 싱싱한 해산물을 선원들이 먼저 맛을
어마무시하네.
야, 백년땅 이거 진짜
보는데요.
음.
행제네.
바다 위에서 일하는 최고의 장점이 요 싱싱한 해산물을 냉큼 먹어볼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정말 부럽네요.
야, 수산물 진수성찬이다.
아, 꽃게도 요즘 제철이에요.
너무 맛있겠다.
어머머머머머머, 혼자서 맛있는 거 다 드셨네.
너무 많이 있는데? 밴댕이도 지금 맛있잖아요.
음.
자,
아니, 선생님 먼저 드세요.
네, 잡숴봐.
카메라맨 먼저 먹어야 일이 되지.
음.
바다를 벗삼아 식사가 끝날 때쯤 되면 배도 어느새 젓새우가 잡히는 작업구역에 들어섭니다.
음.
이야, 진짜 그림이 따로 없네요.
잡았어, 여기 나왔어.
저거예요?
예, 요 앞에 배.
어, 어, 보인다, 보인다, 보여. 어, 저 배가 바로 젓새우 잡는 작업선이군요.
아, 많이 들었어. 엄청 많이 들었어. 우와!
흔히 멍텅구리 배라고도 불리는 이 배는 바다에서 생활하며 젓새우를 잡아 올립니다. 해리포터 피디도요, 작업선으로 옮겨 탔는데요. 어, 저기 피디님, 피디님, 남은 카메라는 챙겨 가셔야죠. 옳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서해 명물 젓새우잡이 시작합니다.
하루에 몇 번 작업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번 작업은 네 번.
아, 하루에 네 번.
밥 네 번 먹고 잠 네 번 자고 작업 네 번 하고.
아,
그게 우리 일상생활이에요.
아,
우리는 유자망.
우와.
아,
다짜망이 있고 유자망 있고, 우리 유자망이.
아, 이거 유자망.
유자망이랑 다짜망이랑 거의 거기요.
아, 그래요?
네, 유자망은 흐르는 물에 따라 그물을 흘려보내는 걸 말하는데요. 촘촘한 망으로 물때를 이용해서 젓새우를 잡죠. 세 시간 간격으로 물때가 바뀔 때 그물을 올리면 그물 안에 젓새우가 고스란히 잡히는 겁니다.
아.
미리 설치해둔 그물을 끌어올리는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그물이 불룩한 게 많이 잡힌 것 같죠?
정말 풍년이네요.
예, 어이구, 어이구 힘들다. 이렇게 그물을 끌어올리는 작업만 최소 두세 시간 정도를 한다고 해요.
아.
쉬지 않고.
너무 네.
네.
야, 담당 피디가 카메라가 흔들릴 정도면 파도가
네, 정말 세상에 쉬운 일이란 없는 거죠.
네.
어머나 세상에 보이세요? 어쩜 저리 때깔이
와.
야, 이거 투명이네요, 완전히.
고와요.
통하고 아주 크네요.
아,
딱 봐도 신선한 게 엄청 좋아 보인다.
이게
이게 오젓이 오젓. 겉불이 얕고 제일로 살이 통통 찔 때가 지금이에요.
아.
지금 지금 제일로 이, 이, 이빨이 살이 찐 거예요 지금. 달어 달어.
충분히 입, 예, 이빠이 충분히.
예.
예.
저도 하나 줘보세요.
어 흥분하셨어요. 네.
먹으면 달라고 달어.
아.
정말로 달아요.
피디님 맛이 어때요? 어때요? 맛있죠?
진짜 많이 나와요 이게.
음.
겉불이 얕고 지금이 제일로 좋을 때예요.
아.
오젓 저를 저릴 때가 제일 좋다고요.
씹을수록 고소하네요.
아, 씹을수록 맛있고.
음.
젓새우를 참새우라고도 하는데요.
얼마나 좋아요?
몸집이 아주 작고 갯벌이 발달한 얕은 바다에서 살기 때문에 갯벌이 많은 서해에서 젓새우가 많이 잡히는 거죠.
네. 야. 투명하네요, 아주.
이게 오젓하고 육젓하고 어떤 게 틀린 거예요, 선생님?
육젓은 이 새우가 좀 알이 통통하고 살이 많이 쪘어요. 크기도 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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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을 베야 되니까 이제.
아.
그에 비해 오젓은 좀 새우가 좀 작, 작고.
육젓에 비하면.
네, 오젓이 작고 하얗다면 요 육젓은 크고 껍질이 있죠.
어.
야,
간재미.
아니 근데 젓새우 잡는데 요 간재미, 갑오징어 니들은 왜 쫓아왔다니?
갑오징어.
<laughs> 따라왔군요.
꽃게 요즘 많이 잡힌대요.
올해 유난히 가득 잡히는 젓새우 무게에 그물과 바닷물의 수압까지 더해져서 성인 남자 두세 명이 함께 잡아 올려도 힘에 부친답니다. 게다가 물때에 맞춰 일하느라 하루 세 시간 쪽잠을 자며 일하기 때문에 고되고 힘든 작업이 바로 이 젓새우 잡이라고 합니다.
고생 많이 하시네요.
땀이 한 바가지인데요?
어?
땀이 한 바가지.
아, 또 이렇게 흘러버려, 겨울에. 그래, 이러는 맛이 나고. 이렇게 하는 건 이런 맛이 안 나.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예.
선생님 여기서 계속 사시는 거예요? 이 배에서?
계속 잡아보는 거지, 뭐.
어, 집에는 언제 갔다 오셨어요?
한 십 일 됐어, 십 일. 한, 한 달에 두 번 들어가는 거니까.
아이고. 아, 한 달에 두 번? 일 박 이 일.
에.
아유.
십삼 일만에 한 번 들어갔다 나오는 거야.
어, 누가 제일 보고 싶으세요, 지금?
아, 아내가 제일로 보고 싶지.
<laughs>
뭐, 애들은 다 컸으니까 이제 뭐, 제일로 식구가 보고 싶지, 뭐.
네.
사모님.
예.
아, 가정을 지키고 계신 사모님한테 한마디.
제 엄마 아프지 말고 건강해. 열심히 자네를 위해서 노력할게. 사랑해, 여보.
아.
이게 바다 사나이의 찐 사랑이죠.
네.
아, 우리 집사람은 뭐, <laughs> 뭐 할 말 있어야지. 그냥 사랑해요. <laughs> 돈 많이 벌어다가 아주 그냥 늙을 때까지 돈을 내가 만들어 놓을 테니까 건강만 해.
어, 든든해요.
네, 여보 사랑해.
네, 뱃사나이들의 사랑 고백을 뒤로하고 또다시 운반선이 들어옵니다. 며칠씩 바다 위에 머물며 세 시간 간격으로 하루 네 번의 작업을 하는 젓새우 잡이.
감사합니다.
이십사 시간 파도와 싸우며 잡아올린 젓새우에 선원들의 땀과 노력과 가족에 대한 사랑이 깃들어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젓새우 소매시장이 있는 인천 소래포구.
새우잡이 배 타느라 고생 많았지? 배고프죠? 젓새우로 요리를 기가 막히게 하는 곳이 있어요.
황은정 씨 이제 나왔어요. <laughs>
여기 여기 따라오세요, 따라와.
아니, 젖새우로 요리를 한다는 게 좀 생소한데 어떤 요리 해주실 거예요?
무침, 그 다음에 부침개, 그 다음에 여름이니까 물회.
네. 물회요?
네. 새우가 원래 달잖아요.
한눈에 보기에도 깨끗하고 싱싱한 젓새우. 이 젓새우를 바로 무쳐 먹으면 그 맛이 기가 막히게 맛있다는 사실 혹시 아셨나요?
오.
젓갈 담그는 거 아니었나요?
이렇게 살살.
어, 몰랐어요, 저는.
그 다음에 미나리.
미나리를 듬뿍 넣고 요래요래 요래
그냥 이 자체가 상큼하겠어요.
네.
손으로 살살 무쳐내면 아, 내가 젓새우 무침을 먹어보려고 새벽부터 길을 나섰구나 싶더라고요.
어.
피디님이요.
여름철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물회.
자, 오, 이번에는 물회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네.
다진 야채 다 넣습니다.
와.
젓새우 물회는 또 처음 보는데요.
제일 쉬워. 집에서도 깨끗하게 씻은 물회를 갖다가 새우를 갖다가 여기다 올려주시면 돼요.
음. 와, 정말 푸짐하게 듬뿍듬뿍.
여름철에 많이 나오는 야채, 오이, 파프리카, 양파, 깻잎. 깻잎이 들어가면 향이 좋아요.
어, 네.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시원하고 달달한 젓새우 물회 한 그릇이면 집 나갔던 입맛 되찾을 수 있다는데요.
다른 해산물은 없어요?
어르신 젓새우예요. 그래서 먹어봤어요.
오.
음!
어, 맛이.
음! 와! 음! 진짜 예술이야. 와.
이거 파는 거 맞죠?
그렇죠. 올해가 풍년이라서 저렴해요.
오, 그냥 상큼 폭발. 저는 그동안 물회를 생선회로 물회를 많이 먹어봤었어요. 그런데 요 젖새우 요 작은 아이들이 무슨 맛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톡톡 터지고 단맛이 나. 음! 와, 이 상큼함이 그냥 폭발한다, 폭발해. 어머니 감동! 정말 이 소래포구에 이 젓새우 빈밤지 새우면서 먹고 싶어라. 정말로. 지금 아니면 절대로 먹는 게 바로 젓새우잖아요.
그쵸?
유월이 제철이잖아요, 어머니.
그쵸?
제철에 먹는 음식은 뭐라고요, 여러분? 보약입니다. 보약이에요. 무조건 소래포구 오셔서 요 젓새우 맛은 꼭 보셔야 됩니다. 해 리포터가 적극 추천할게요. 소래포구 파이팅 할게요. 자, 소래포구 파이팅! 젓새우 파이팅!